전 출근을 했습니다. 엄청 일찍 왔어요. 11시까지 오라고 했는데 10시에 도착했어요.
지금 시작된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0 서울머니쇼 온라인 비대면 세미나에서 오픈 PR 스튜디오의 사회를 맡은 네, 올해로 벌써 서울머니쇼가 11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속되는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처음으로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참석을 해주셔서 저희 시청해주신.
이제 끝나고 차에 탔어요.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원래 한참 전에 끝났는데 같이 일하는 친구들하고 <laughs> 수다 떨다가 2시간이나 지금 늦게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 제가 3달 만에 출근을 했더니 너무 몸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오빠한테 마사지 좀 해달라고 해서 한 20분 정도 누워서 마사지 받았는데 도저히 풀리지가 않아. 확실히 반신욕을 하면 피곤이 진짜 확 풀리더라고요. 아직 이틀이나 일을 더 해야 되는데 큰일이네. 벌써 이렇게 몸이 아파가지고. 일을 너무 오래 쉬었더니 약골이 되었어. 땀이 지금 비 오듯이 쏟아지고 있어요. 와, 20분 했는데 장난 아니다. 아, 이 승목은 왜 이래? 남자야? 아, 이게 눈에 들어가면 얼마나 안 좋을까. 아침에 딱 나왔는데 날씨가 이제는 여름이 아니고 가을인 것 같아요. 완전 냄새가 그냥 가을이야. 하늘도 엄청 가을이야 지금. 대박이야. 대박이야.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일을 하러 지금 강남까지 가고 있고요. 일하러 안 간다고 해도 코로나라서 어디 가지도 못하잖아. 아, 날씨 너무 좋아. 어떡해. 어제 모르고 너무 피곤해서 충전도 안 해놓고 자가지고 지금 차에서 충전하고 있어요, 워치를. 아무튼 오늘도 출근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난 갈 수 있다. 와, 진짜로 너무 짜루짜루 진짜로 진짜로. 와, 아, 미쳤다 진짜. 날씨 어떡하니? 헉, 어머, 저 새 좀 자유롭게 나는 것 좀 보소. 어머. 하지만 출근해야지.
그냥 스타베킹하면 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2020 서울머니쇼 온라인 비대면 세미나의 오픈 PR 스튜디오. 너무 더러워. 화장하고 마스크 쓰면 이렇게 됩니다. 더러워. 지금 퇴근하는데 저는 오늘 죽었습니다. 금요일 저녁이기도 하고 지금 5시인데요. 집에 도착하면 7시 2분이래요. 진짜 궁금한 게 아이폰은 시리를 부르면 대답을 안 하고 안 부르면 진짜 대답을 잘하거든요. 지금 20번을 넘게 불렀는데 절대 대답을 안 해요. 근데 평소에 내가 다른 말 하고 있을 때 꼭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 대답을 안 해. 시리야, 시리야. 절대 대답 안 합니다. 머리야. 근데 기름 넣으니까 너무 평화가 찾아왔어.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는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됐습니다.
실제로 이제 자문료, 자문 단위
위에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지하 내려오니까 사람이 없진 않네. 여긴 사람이 좀 있어서 조심해야겠다. 기프티콘 가격을 맞추다 보니까 사이즈가 아주 들쑥날쑥해졌어요. 그리고 엄청 이거 손가락이 아프네. 무거우니까. 조금 놀라웠던 게 지하에 내려갔더니 사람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3일 내내 3층 강연장에만 있어가지고 위에는 사람이 아예 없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한 2억 원어치를 그냥 은행에다가 짊어놓고 1년 받는 이자가 1년 받는 이자가 그 분기배당 나오는 금액 정도 되더라고요.
이걸로 계속 소독하고 제 마이크도 계속 소독해 주시고 그리고 포디움도 시간 시간마다 계속 소독을 해줘요. 편집하려고 노트북 가져왔는데 한 번도 안 꺼냄.
종합소득세, 법인세, 양도소득.
더욱더 풍성한 내용과 새로운 모습으로 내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나 끝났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3일간의 일정이 종료되었으니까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한 3달 놀겠지? 한 3달에서 4달 놀겠지?
아니죠? 다음 달에 좀 놔주지 않을까?
3일 일하면은 원래 3달 쉬는 거잖아. <laughs>
저 지금 2달 만에 일했거든요.
아, 2달이요? 저 지금 5월 20일이 마지막이거든요.
네네. 어,
6월 20, 7월 20, 8월 20, 9월.
오래됐네.
3달 반 넘었는데 지금.